네, 안녕하세요. 갤러리하우스 김태호 차장입니다. 제가 오늘 영상으로 안내해 드릴 곳은요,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산일이 위치한 아주 아늑하고 새소리가 반갑게 지저귀고 있는 숲세권의 전원주택 마을입니다. 어, 앞쪽으로도 주택이 오래전에 이제 지어졌던 주택들이 들어서 있고요. 단지가 조성된 지는 조금 된 마을입니다. 근데 이 마을 단지 안에 지금 현재 신축으로 두 채가 완공이 되어서 안내를 드릴 거고요. 아쉽게도 똑같은 형태로 지어진 지금 옆집 같은 경우는 벌써 어, 계약자분이 어, 가계약금을 입금을 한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조만간 계약이 이루어질 것 같고요. 오늘 영상으로 소개해드리는 주택은 아직 매물이 있으니 서둘러 연락 주시면 안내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분양정보 그리고 주택의 특징부터 설명을 드릴 텐데요. 철근 콘크리트 골조로 건축한 이 층 주택입니다. 대지 면적은 전용 면적으로만 백삼십 평, 그리고 건평 크기는 오십팔 평으로 건축을 했고요. 오늘 주택은 방 네 개까지 나와 있습니다. 어, 실내 면적 쾌적한 주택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 만한 매물이고요. 기반 시설이 아주 좋은데요. 상수도, 그리고 도시가스, 오수 직관에 쾌적한 기반 요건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앉아있는 곳 거실의 전창 기준으로 향은 북동향을 보고 있고요. 이 앞쪽 주택과는 지금 단차가 조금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답답하지 않은 조망권까지 확보가 잘 되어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분양가 같은 경우는 구억 팔천만 원 책정되어 있고요. 담보대출은 대략 오십 퍼센트까지 진행이 가능하겠습니다. 현재 준공 승인도 완료가 되어 있고요. 준공 승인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나온 신축 주택입니다. 주변 인프라 상당히 좋은 편인데요. 먼저 도보 십 분 정도만 걸어서 내려가시면 편의점, 그리고 광역버스 정류장, 기타 아파트 상권 등이 위치해 있고요. 자차 삼 분 정도 거리에는 은행이나 병원, 그리고 대형 마트 등 기본 생활 편의시설 전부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중부고속도로 이용할 수 있는 곤지암 아이씨까지는 자차 오 분 정도 거리, 그리고 경강선 초월역도 차량으로 오 분 정도면 바로 이동이 가능하겠습니다. 네, 이처럼 넓은 마당과 방 네 개, 그리고 주변 인프라까지 잘 갖추고 있는 오늘 매물, 그럼 이제 외부 공간, 주차 공간 순서대로 확인하시겠습니다. 가시죠. 네, 마당 면적이 백삼십 평 정도 나와 있고요. 필지 모양도 아주 네모 반듯하게 똑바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넓은 사이즈의 쾌적한 앞마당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앞집과는 단차가 어느 정도 형성되어 있어서 마당에서 시야도 어느 정도 멀리 보이는 뷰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 조금 아쉬운 거는 지금 이 펜스 설치가 되어 있는 곳 앞쪽으로 이 필지 땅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마당이 조금 안쪽으로 들어온 경향이 있는데요. 이건 계약자분이 만약에 원하시게 되면 실비 정도만 받고 앞쪽으로 복토를 해서 조금 더 넓게 마당을 확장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잔디, 석재 데크도 아주 넓게 빠져 있는데요. 이 공간에 추가 선룸 등 확장해서 사용하신다고 하면 사계절 내내 아주 넓고 쾌적한 공간 확보가 될 것 같고요. 우측으로 보이는 전창은 주방에서 나오는 전창입니다. 그래서 추가 다이닝룸처럼 바로 활용할 수 있는 동선까지 잘 갖추고 있습니다. 외부 조명이라든지 기본 조경수, 그리고 씨씨티비도 네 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이쪽이 지상형 주차 공간입니다. 지금 차량 두 대까지 주차 가능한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뭐 지붕 정도만 추가로 씌워서 뭐 눈비 피할 수 있는 벙커 형태의 주차 공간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앞쪽에 외부 수전도 예쁘게 잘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해서 외부 지금 앞마당 공간, 주차 공간까지 확인하셨고, 이쪽으로 돌아 나가시게 되면 현관 출입문 나와 있는데요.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지금 주택 바로 앞에 위치한 진입 도로입니다. 차량 양방향 통행 충분히 가능하게끔 아주 넓게 빠져 있고요. 오늘 주택의 지금 땅은 여기 지금 표시되어 있는 경계선까지가 땅입니다. 그래서 이 안쪽으로 갓길 주차도 가능하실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 뭐 주차는 다섯 대까지도 가능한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편으로는 지금 이동식으로 화단이 또 조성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아주 예쁘게 이 현관 출입문 옆쪽도 조성이 될 거라는 점 체크를 하시면 되고, 오늘 주택은 지금 가운데 진입 도로에서 바로 인접해 있는 주택입니다. 기존 도로와 인접해 있기 때문에 도로 지분이 한 평도 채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용 면적을 그대로 가져갈 수 있다는 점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편으로 보이는 주택 지금 벽돌과 징크로 포인트를 주어서 외벽이 마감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현관 출입문 앞쪽으로 데크를 조금만 더 확장해서 이 경계 펜스까지 마감을 하면 조금 더 아늑한 느낌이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출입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요. 사이즈는 각각 일 점 사 미터 그리고 일 점 칠 미터의 크기, 키 큰 신발장 세 칸, 바닥 띄움 시공과 일괄 수동 스위치 옵션, 그리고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도록 이렇게 시트까지 마감이 되어 있는 전실 공간입니다. 신발장은 한샘 가구 마감을 했고요. 일 층의 바닥 면적은 총 스물아홉 평 정도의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들어오셨을 때 왼편과 우측편으로 각각 거실과 주방이 분리 형태로 나와 있는데요.
거실 크기는 가로 세로 각각 사 점 칠 미터 정도씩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거의 정사각형 형태로 나와 있는 폭이고요. 사이즈 아주 넓게 빠졌습니다. 층고도 이 점 육 미터 정도까지는 나와 있어서 개방감을 더해주고 있고요. 답답하지 않은, 보시는 것처럼 통창이 이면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야도 어느 정도 확보가 되어 있고 앞집과의 동간거리도 어느 정도 나와 있기 때문에 크게 답답하지 않은 거실 생활 가능하실 것 같고요. 삼성 제품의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창호는 엘엑스 하우시스 제품의 이중 페어 창호 양쪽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앞마당 석재 데크 쪽에 추가 sunroom 시공하시면 이렇게 거실을 통해서도 바로 진출입할 수가 있겠고요. 잠시 후에 보실 주방을 통해서도 진출입할 수 있도록 동선이 확보가 될 것 같습니다. 아트 월 포인트도 아주 예쁘게 잘 들어가 있는 오늘 주택이고요. 계속해서 일 층 주방입니다. 주방은 한샘 가구로 전체 가구가 잘 들어와 있습니다. 가운데 아일랜드 식탁 쪽에 개수대, 그리고 뒤쪽으로도 개수대가 아주 넓게 빠져 있기 때문에 두 개 확보되어 있고요. 그리고 별도의 쿡탑, 그리고 뒤쪽에 인덕션까지 나와 있습니다. 쿡탑도 일 구가 아니고 이 구짜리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음식을 조리하시기도 편할 것 같고요. 식사를 하시면서 중간중간 데워 드시기도 좋을 것 같은데요. 주방의 동선이나 공간, 바닥 면적도 쾌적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넓은 전창 시공되어 있어서 개방감 좋고 앞쪽에 sunroom을 추가로 꼭 필히 시공하셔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sunroom 얘기만 세 번째 하고 있는데요. 워낙에 공간 활용도가 높을 것 같은 지금 석재 데크이기 때문에 이 공간 꼭 쓰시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천장에 실링팬이 이쪽에 마감되어 있습니다. 보통 거실에다 실링팬을 많이 설치를 하는데 오늘 주택은 조금 독특하게 주방 쪽에 실링팬 나와 있고요. 주부님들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빌트인 되어 있고 주방 가전도 전부 풀옵션입니다. 냉장고, 김치냉장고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식기세척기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에 시스템 장, 상하부장 수납 공간 여유있게 짜여져 있고요. 고급 스테인리스 수전, 개수대와 쿡탑까지도 한샘 제품으로 전체 시공이 들어가 있습니다. 상급의 자재들로 동선까지 확보가 잘 되어 있는 쾌적한 주방 보셨고요. 냉장고 자리 왼편으로 보시면 다용도실인데요. 직사각형 형태로 깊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가로 세로 각각 일 점 사 미터 그리고 삼 점 사 미터의 폭, 길이감 확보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추가 여분의 김치냉장고 아니면 세탁기나 건조기 등 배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수납장 하나 더 짜 넣으셔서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쾌적하게 잘 나와 있고요. 이어서 보실 곳은요. 이 층 올라가는 계단실 옆쪽으로 중문 들어오셨을 때 바로 왼편 일 층에 침실 나와 있습니다.
대형 사이즈의 붙박이장이 한쪽 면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가로 세로 폭은 각각 삼 점 이 미터 그리고 이 점 이 미터의 크기입니다. 개별온도 조절계, 그리고 삼성 제품 역시 시스템 에어컨, 진입 도로 쪽으로 채광 환기창 아주 넓게 뽑아놨습니다. 이 앞쪽에는 혹시 프라이빗하게 사용하고 싶으면 펜스를 조금 더 높게 시공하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일 층의 침실입니다. 붙박이장이 아주 크게 들어가 있다는 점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면으로는 공용 욕실 나와 있는데요. 카메라로만 들어가서 잡아드리겠습니다. 가장 안쪽부터 파티션으로 구분이 잘 되어 있는 샤워 공간, 그리고 환기창도 나와 있고요. 반다리 세면대와 좌변기까지 고급 도기와 타일로 세팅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일 층의 공용 욕실까지 해서 각 공간 확인하셨고요. 계속해서 이 층 올라가는 계단실 옆쪽으로는 창고 나와 있고, 이어서 이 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도 역시 바닥 면적은 스물아홉 평 정도의 크기입니다. 가운데 공용 공간을 기준으로 했을 때 공용 욕실 하나, 그리고 방 세 개가 나란히 나와 있는데요. 가장 먼저 왼편에 위치한 첫 번째 침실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계단 올라오셨을 때 바로 우측으로 위치해 있는 첫 번째 방인데요. 방 사이즈는 아주 좋습니다. 역시 뒤편으로 붙박이장 크게 한쪽 면으로 잘 자리 잡고 있고요. 방 사이즈는 가로 세로 각각 사 미터 그리고 삼 점 이 미터, 층고 높이 지금 한번 잡아주시면 박공 형태의 그 지붕 라인 따라서 이쪽 층고가 아주 높게 빠졌는데요. 가장 높은 곳 층고는 무려 이 점 팔 미터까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내부가 넓어 보이고 시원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이고요. 개별온도 조절계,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채광 환기창과 픽스창까지 마감되어 있는 첫 번째 침실입니다. 일반적인 뭐 서른 평대 그리고 사십 평대 전원주택 메인 침실 정도의 크기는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우측에 위치한 두 번째 침실인데요. 이 방이 메인 침실입니다. 오늘 주택은 안방이 이 층에 있는 구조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공간도 잘 꾸며놨고 포인트도 예쁘게 들어가 있는데요. 가장 특이한 점은 천장에 지금 자작나무를 활용해서 이렇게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온도 조절계나 시스템 에어컨, 실링팬 옵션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가로 세로 각각 오 점 삼 미터 그리고 삼 점 삼 미터의 폭이기 때문에 이 공간 바닥 면적이 아주 넓게 잘 빠졌습니다. 왼편으로는 수납장도 하나 포인트로 들어가 있고요. 뭐 킹사이즈 이상의 침대 그리고 대형 티비까지도 설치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 면적입니다. 우측으로는 지금 외부 테라스, 발코니 공간 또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한번 카메라로만 나가서 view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멀리 숲세권 view도 확보가 되어 있고요. 크게 시야가 답답하지 않은 모습 포인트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공간도 충분히 안방 생활 하시면서 활용할 수 있겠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 편으로 드레스룸과 욕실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아치형으로 마감되어 있는 포인트 지나서 들어오시게 되면요, 꽤 넓은 크기의 드레스룸입니다. 여기도 역시 대형 크기의 붙박이장 우측으로 마감되어 있고, 좌측으로 보시게 되면 수납장도 지금 짜임새 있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양 옆으로 수납 공간 넓게 확보되어 있고, 가운데 픽스창 시공되어 있어서 채광이나 개방감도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지나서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요, 지금 메인 침실의 욕실인데요. 환기창, 좌변기, 그리고 반다리 세면대, 왼편으로 카메라로 잡아주시면 조정 욕조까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욕조 원하시는 분들 이거 포인트로 꼭 챙겨서 보시고요. 고급 도기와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했습니다. 스테인레스 수전까지 잘 들어가 있는 상당히 예쁜 그리고 사이즈도 좋은 메인 침실의 욕실까지 보셨고요. 이어서 이 층의 세 번째 침실 가보겠습니다. 이 세 번째 방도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지금 첫 번째 방만큼 공간이 확보가 똑같이 되어 있고요. 가로 세로 폭 각각 삼 점 구 미터 그리고 삼 점 일 미터의 크기, 붙박이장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개별온도 조절계, 시스템 에어컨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역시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층고 높이가 아주 높게 빠졌는데요. 가장 높은 곳은 이 점 팔 미터까지 지금 층고 높이 나와 있습니다. 개방감 아주 좋고요. 채광 환기창도 시원하게 뽑아놨기 때문에 앞마당 쪽으로 나와 있는 채광 환기창 통해서 아침 해가 잘 들어오는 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세 번째 침실 보셨고 끝으로 공용 욕실까지 보시겠는데요. 네, 역시 카메라로만 들어가서 잡아드리겠습니다. 안쪽부터 환기창 그리고 샤워 공간 별도로 분리 잘 되어 있고요. 반다리 세면대와 좌변기까지 세팅 잘 되어 있습니다. 대림 도기와 고급 스테인레스 수전, 그리고 타일도 상급의 자재로 꼼꼼하게 시공되어 있는 욕실 공간입니다. 네, 이렇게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 두 세대 안내드렸습니다. 개인적으로 주택 안내드리면서 느낀 점, 가격이 조금만 더 내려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었고요. 그 외에 기반 시설이라든지 방 네 개짜리 나와 있는 주택, 그리고 마당도 아주 넓게 빠졌고요. 트인 조망권까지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크게 흠잡을 곳 없는 오늘 주택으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외에 주변 아이씨나 지하철역도 비교적 수월하게 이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인프라도 비교적 좋은 편이다 설명드릴 수가 있겠고요. 기타 오늘 매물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은 유선이나 댓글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오늘 매물 안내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갤러리하우스 김태호 차장이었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